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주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병원 교회와 원목실 사역과 또 영적 돌봄의 모든 사역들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저는 집안에 일이 있어서 어, 잠시 지방에 내려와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제가 있는 곳에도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도 어느 곳에도 우리 병원에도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말씀 보십시다. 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잠언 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잠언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잠언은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아멘. 시편 일 편을 살펴보는 중에 있어요. 지난 주일 이후에 어, 복 있는 사람의 정체성을 알려주면서 동시에 복 없는 사람의 삶을 이야기하고 그 방식과 이 복 있는 사람은 분명하게 선을 긋고 분명한 선을 긋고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길에 가지 않아야 하는지 어제 읽었던 어, 시편 일 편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 죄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죠? 그, 그 말씀이에요. 그것과 비교하고 있어요. 단지 어떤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기 전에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고 분별할 줄 아는 사람, 자기가 잘못되었으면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 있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제가 주일날에 뭐라 그랬어요? 나르시시즘, 나르시스트, 그 다음에 사이코패스, 그 소시오패스와 같은 이 성격장애, 오늘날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을지라도 참 안 고쳐지는 거지만, 아, 자신의 문제가 발견되어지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고치려고 애를 써야 되고 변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세 가지 거절, 따르지 않고 서지 않고 앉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악인의 꾀, 생각과 가치관의 영향력이죠. 내면에 영향을 주는 말들, 문화, 철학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고요. 서지 않는다는 것은 그 길에 멈춰서서 머무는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죄인의 삶의 방식을 벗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을 삶에 적용할 때에 벗어나게 되겠죠. 앉지 않는다. 자리에 앉는 건 뭐 자리 잡았다는 거잖아요. 정체성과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단계예요. 죄를 받아들이고 옹호하고 죄의 시스템 속에 정착하게 되면 거기에 앉아버리면 큰일 납니다. 돌아서야죠. 이것은 인간이 죄에 빠지는 심리적이며 영적인 흐름을 잘 보여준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생각하게 되고 행동하게 되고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결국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누가 성질내는 걸 좋아하겠어요? 누가 화나는 게 좋고 조급한 게 누가 좋고 두려운 게 누가 좋고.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어느 날 보면 그게 자기 성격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비겁해지고. 이걸 예수 믿으면서 이 고쳐나가야 되는 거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개인적 성품에 모나고 잘못된 부분들을 고쳐나가는 훈련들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냥 내 힘으로 고치는 게 아니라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입어 고쳐나가는 거죠. 그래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꾀, 단순히 나쁜 충고나 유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세상적인 가치관, 하나님 없이도 성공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 자아를 중심에 둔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뭐라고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인생의 성공의 공식은 대개 자기 만족, 물질적 풍요, 권력의 어떤 높아짐, 외적인 매력에 근거합니다. 그래서 뭐 학생들이든 직장인이든 부모든 자녀든 나이가 많든 적든 할 것 없이 모두가 이 메시지의 은연중에 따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의료 문제가 있었지만 의정 갈등이 아직도 해결이 덜 되고 안 되고 이제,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해결을, 이런 상황이 왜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이 성형이라는 문제로 하다 보니까 치료할 수 있는 의사들이, 질병 치료할 수 있는 의사들이 적어진 데서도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거든요. 복 있는 사람은 어, 세상의 꾀를 따르지 않고 말씀으로 자신의 생각을 재구성하는 겁니다. 나는 세상의 조언을 더 많이 따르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가 반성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죄인의 길은 단순히 범죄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자기중심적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이 뭐라고요? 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라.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은 방향성을 상징해요. 그래서 성경에 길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방향이라고, 예수님이 생명의 방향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따라가면 인생이 복되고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이 서 있는 길의 방향을 점검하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시골에 내려오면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못 가본 길을 혹시 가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내 생각대로 가면 큰일 나요. 요사이는 내비게이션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가 방향을 잡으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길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성경 말씀이 방향을 잡아주면 그 방향을 따라가면 인생이 풍성해지고 풀리고 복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좁은 길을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복 있는 사람은 쉽고 넓은 길보다 생명의 길을 선택한다는 것이죠. 그 길은 겉으로 볼 때는 고난이요 힘든 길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길이요 형통의 길이요 또 생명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앉는다는 것은 거기에 앉아서 안주하고 거기에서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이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이야기합니다. 오만한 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지요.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자입니다. 교만한 겁니다. 그래서 교만은 복 있는 삶을 살아가는 가장 큰 방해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만왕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비우시고 낮아지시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세상은 스스로를 높이고 더 가진 자가 더 많은 문화를 어, 누리고 또 문화를 만들고 그러면서 막 즐기는 세상이 되어졌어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의 자리를 스스로 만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만한 자리에 앉는 것을 거절하는 것이죠. 나는 지금 내 자리에 안주하고 있지 않은가? 죄짓고 있으면서도 만족하고 있지 않은가? 한번 돌아보십시다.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고 거짓으로 나 자신도 속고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 한번 돌아보십시다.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셨습니다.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십자가 앞에서도 자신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추구하셨고 말씀을 붙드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길을 따르는 사람이겠죠. 우리 한번 돌아보십시다. 나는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내 인생의 방향은 어느 방향인가? 내가 따르고 있는 생각, 서 있는 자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당한가?
복 있는 삶은 세상의 길을 무비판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죄의 길은 처음에는 달콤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파멸로 이끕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 길을 거절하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시오. 그 삶은 좁지만 참된 기쁨과 형통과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악인의 꾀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으며 오직 복 있는 자가 되어 예수님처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축복 속에 풍성하고 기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에 이렇게 아침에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에 앉거나 서거나 또 아버지 따르지 않도록 분별력을 주시고 영적 분별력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미 복 있는 자가 되었으니 이 복을 누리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과 삶의 방향을 말씀으로 늘 점검해 보게 하여 주시어서 생명의 말씀, 이것이 길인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좁은 길이 된다 할지라도 담대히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며 생명의 길이 보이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성도들 중에 관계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렵고 지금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있다면 먼저 손 내밀어 용서를 빌고 또 용서하며 화목하고 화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성품에, 자신의 성품에 관심을 갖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십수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믿어가면서도 성품이 변하지 않고 늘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어리석음에 빠져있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 닮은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이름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혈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이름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이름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